유방암 같은 경우에는 수술적 치료, 화학요법. 화학요법은 이제 항암 치료라고 많이 알고 계시는데요. 약물로 하는 치료입니다. 뭐 머리가 빠지거나 뭐 기력이 떨어지거나 이제 손발 저리거나 하는 세포 독성 항암제가 있고요. 이제 표적 항암 치료, 그리고 면역 항암 치료, 항호르몬 치료 이렇게 있습니다. 표적 항암제 같은 경우에는 표적이 될 만한 이제 허투 유전자 발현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호르몬 수용체 양성인 경우에는 항호르몬제 투여를 이제 수술 후에 시행하게 되고, 표적 수용체가 있는 경우에는 이제 표적 항암 치료도 같이 하게 됩니다. 그 외에 이제 삼중음성 유방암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걸 다 같이 하면서 면역 항암 치료까지 같이 하게 되는 치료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치료 방법이 있고요. 이제 수술적 치료에는 유방 부분 절제술, 그러니까 유방이 암이 있는 부분을 넓게 절제하고 겨드랑이에 있는 감시 림프절 생검술을 통해서 추가적인 전이가 있을 만한 림프절 제거하는 수술 방법이 있습니다. 또한 암의 상태에 따라서 뭐 여러 개 있다던가 아니면은 부위가 좀 크다던가 하는 경우에는 전절제술을 하기도 합니다. 네, 유방절제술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는 전절제술만 시행을 했습니다. 근데 전절제술을 하다 보니까 여성의 상징과도 같은 유방 조직을 절제하게 됨으로써 어, 유방이 없어지면 그냥 남자처럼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겠지만 사실 그렇지 않고 이제 피하 지방까지 다 절제가 되기 때문에 피부 밑에 바로 근육이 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어, 남자처럼 되는 것이 아니라 움푹 들어간 오목가슴처럼 됩니다. 정신적으로도 굉장히 이제 많이 힘들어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보완해서 나온 것이 선별적으로 유방암이 있는 근처 부분 수술하는 유방 부분 절제술과 방사선 치료를 같이 하는 것이 어, 유방 전절제술을 하는 것과 어, 치료 성적이 같다는 것을 연구를 통해서 밝혀내서 어, 부분 절제술하고 방사선을 같이 하는 수술 방법을 선택하기도 합니다. 기수가 같은 암인 경우에는 이제 유방 전절제술과 유방 부분절제술의 이제 치료 성적이 같다는 것이죠. 그러면 방사선 치료는 유방 부분절제술만 하-, 했을 경우에 하냐? 그런 건 아닙니다. 유방 부분절제술뿐만 아니라 전절제술을 하고 나서도 림프절 전이가 있다던가 하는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방사선 치료를 할 수도 있습니다. 수술 결과에 따라서 이제 시행하게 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최근에는 유방암 수술 전에 수술 전 항암 치료를 하게 됩니다. 수술 전에 항암 치료를 함으로써 유방암의 크기를 줄이고 수술 범위를 줄임으로써 부작용도 최소화할 수 있는 수술 방법입니다. 또한 수술 범위가 줄어듦으로써 이제 미용적인 만족도도 좀 높아지게 되죠. 그리고 이제 수술 결과도 좋기 때문에 이런 방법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또 수술 후에 항암하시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도 수술 전에 항암하고 수술하고 방사선하고 항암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요건 이제 병기가 좀 진행이 된다던가 좀 공격적인 타입이라던가 하는 경우 이렇게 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수술 결과에 따라서 호르몬 수용체의 존재, 표적 항암 수용체의 존재, 림프절 전이 개수에 따라서 환자 맞춤형으로 수술 방법을 결정하게 됩니다.
유방암 같은 경우에는 감시 림프절 생검술 또는 겨드랑이 림프절 곽청술이라고 하는 수술을 시행할 수도 있는데요. 림프절 전이가 있거나 아니면 전이가 의심되는 경우, 전이가 확인된 경우에 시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 이제 팔에서 생성되는 림프액이 모였다가 이제 우리 심장 쪽으로 들어가는 그런 루트가 있는데, 드문 경우에 림프 부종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림프절 곽청술, 그러니까 림프절을 다 드러내는 수술이죠. 그런 걸 할수록 더 리스크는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에서 관리는 우측 유방암은 오른팔, 좌측 유방암은 왼쪽 팔을 힘을 쓰지 않는 것으로 많이 설명합니다. 힘을 쓰게 되면 그쪽 혈류가 증가하고, 혈류가 증가하면 림프액 순환이 많아지겠죠. 림프액 순환이 많아지게 되면 림프절 절제술을 시행받으신 분들은 림프 부종이라고 하는 질환이 생깁니다. 림프 부종 같은 경우에는 그 자체로 일단은 팔이 좀 무거워지죠. 팔이 두꺼워진다는 말씀이죠. 그리고 이게 장기화되게 되면 림프액 순환 부전으로 인해서 감염이라던가 조직 손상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발견하는 순간 바로 이제 제거해 주신 게 중요한데요. 일단 저희는 이제 경험과 지식이 풍부한 물리치료사 선생님들이 계시기 때문에 림프 부종 마사지 치료를 하고, 그리고 림프 부종에 도움이 되는 순환 개선제를 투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체외 역박동기라고 하는 이이씨피 치료를 하게 됩니다. 이이씨피라고 해서 원래는 이제 심장 재활하는 기구인데요. 이것은 이제 우리 심장과 호흡과 연동해서 다리를 자극해주는 이제 치료인데요. 이게 혈액순환 개선 효과, 그러니까 심장이 두 개가 있는 효과죠. 그래서 혈액순환 개선에 도움이 됨으로써 다리 쪽 림프 부종뿐만이 아니라 전신 혈액 림프 순환 개선의 효과가 있습니다. 이런 방식을 통해서 림프 부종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유방 전절제술이나 부분절제술을 했을 경우에도 부분절제를 했는데 좀 넓게 부분절제술을 했다던가, 그러니까 좌우 유방 비대칭이 심한 경우에는 보형물 삽입술 같은 수술을 통해서 유방의 모양을 맞춰주기도 합니다. 보형물이라고 하는 거는 미용 성형에서 많이 쓰는 방법인데, 식염수백을 이제 피하 조직이나 아니면 근육 밑에 넣어서 모양을 만들어주는 수술법을 말합니다. 에프디에이에서는 십 년마다 한 번씩 교체를 권유하고 있죠. 유방 전절제술을 하게 되면 음, 이제 케이스에 따라서 복근을 이용해서 유방을 재건하는 방법이 있고, 겨드랑이 또는 엉덩이 뒤쪽에 있는 살을 이제 떼어서 유방에다가 이제 이식을 함으로써 재건술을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방법은 주로 이제 외과, 유방외과와 성형외과가 같이 협업해서 진행하게 되는데요. 수술 시간이 길지만 그래도 이제 유방 보형물과 같은 외부 물질을 삽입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환자 본인의 조직을 이용함으로써 좀 더 생착이 쉬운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혈관까지 같이 이식해서 이제 혈류를 유지해 줘야 되기 때문에 어, 수술 상처 관리가 굉장히 필요하게 됩니다. 이 경우에는 저희 병원에서는 고압산소 치료를 통해서 수술 상처 부위의 회복을 돕고 있습니다.
유방암 같은 경우에는 배액관을 많이 가지고 오시는데요. 배액관 관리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배액관 관리가 잘못됐을 경우에는 배액관을 통해서 세균이 유방 안으로 들어가서 수술 부위에 감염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배액관 관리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또 수술 상처 관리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최근에는 밀봉하는 방법이죠. 물이 안 들어가는 더마본드라던가 이런 이제 여러 가지 수술 직후에 쓰는 방법을 통해서 관리하게 되는데요. 더마본드를 쓴다고 해서 물이 외부에서 들어가지 않더라도 내부에서 이제 소위 말하는 진물들이 많이 나올 수가 있죠. 감염이 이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소독이나 항생제 처치가 필요한데 외과 전문의인 제가 이제 매일매일 상처를 체크하면서 필요하면 항생제도 쓰고 필요하면 상처 소독도 시행하고 있습니다. 유방 부분 절제술과 방사선 치료 같은 경우에는 수술 후에 이루어지게 되는데, 실제로도 수술 받은 부위에 방사선을 받기 때문에 굉장히 그쪽 부위에 피부 손상이 많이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통증이나 가려움증, 때론 진물이 나는 경우도 있고 빨갛게 변색되거나 까맣게 변색되는 경우도 있죠. 많이 괴로워하시는데 사실 방사선 치료 같은 경우에는 뭐 방사선 종양학과나 이런 데서 이제 엠디 크림이라고 하는 의료용 보습 크림을 많이 줍니다. 또는 상처, 새살 연고를 많이 주시게 되는데 사실 그걸로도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방사선 치료 합병증을 줄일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유일한 방법이 고압산소 치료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방사선 치료 받는 유방암 환자들에게 고압산소 치료를 매일 해드림으로써 방사선 치료 합병증을 최소화하는 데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